자, 스페이스X 로켓이 그 엄청난 불꽃을 뿜으면서 하늘로 솟아오르는 장면, 다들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. 정말 장관이죠. 그런데 말이죠, 바로 그 거대한 로켓의 심장부에 놀랍게도 우리나라 기업이 만든 금속이 들어간다는 사실, 혹시 알고 계셨나요? 네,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내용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콕 집어 선택한 한국의 숨겨진 강소기업, 바로 에이치브이엠입니다. 이 숫자부터 보세요. 칠 점 오 배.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. 이 회사가 불과 이 년 뒤인 이천이십육 년까지 늘리겠다고 목표한 생산 능력입니다. 아니, 도대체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한 걸까요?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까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우리가 깊이 들여다볼 기업, 바로 에이치브이엠, 에이치브이엠입니다. 아마 한국진공야금이라는 옛날 이름이 더 익숙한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천삼 년에 설립됐으니까 벌써 이십 년이 훌쩍 넘은 아주 뼈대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회사가 대체 뭐라는 것이냐? 제가 좀 재미있는 비유를 들어볼게요. 에이치비엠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금속 요리를 만드는 특수 금속 셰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생각해보세요. 우주 로켓은요, 영하 백팔십 도의 차가운 액체 연료를 품고 있으면서 동시에 엔진에서는 삼천 도가 넘는 불꽃을 뿜어내야 합니다. 이건 뭐 용암보다 뜨겁고 남극보다 훨씬 추운 환경을 동시에 견뎌야 한다는 얘기거든요. 보통 금속으로는 어림도 없겠죠. 바로 이런 극한의 상황을 버텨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금속이 필요한 겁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에이치브이엠의 진짜 실력이 드러납니다. VIM, VAR, ESR 같은 이름도 어려운 특수 진공 설비를 이용해서요. 금속 안의 불순물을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수준까지 거의 완벽하게 제거해버려요. 그리고 티타늄이나 니켈 같은 재료들을 그야말로 황금 비율로 섞어서 어떤 극한 환경도 견뎌내는 명품 합금을 탄생시키는 거죠. 특히 이 십이 톤이라는 숫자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데요. 이게 뭐냐면 지금 새로 짓고 있는 공장에 들어설 용해로 하나의 규모입니다. 국내 최대 크기고요. 이걸 무게로 환산하면 성인 남성 백오십 명 정도를 한꺼번에 녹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설비인 셈입니다. 근데 이런 기술이 그냥 좋은 장비만 사온다고 뚝딱 만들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. 수십 년 동안 실패하고 또 성공하면서 쌓아온 데이터와 노하우가 결합된 그야말로 누구도 훔쳐갈 수 없는 비법 레시피 같은 거죠. 이미 우리나라의 나로호와 누리호 개발에 참여하면서 그 실력을 제대로 입증했고요. 이게 바로 스페이스X 같은 글로벌 기업과의 계약으로 이어진 결정적인 발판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이 대단한 비법 레시피가 과연 어떻게 돈으로 바뀌는지 그 폭발적인 성장세를 이제부터는 냉정한 숫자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표 하나가 사실상 모든 걸 말해줍니다. 에이치비엠은요, 글로벌 경쟁사들이 이 년 걸려서 납품할 물건을 단 육 개월 만에 만들어냅니다. 사 배나 빠른 거죠. 근데 가격은요? 오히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나 더 쌉니다. 이건 뭐 게임이 안 되는 수준의 압도적인 경쟁력이라고 봐야죠. 스페이스X처럼 거의 이, 삼 일에 한 번씩 로켓을 쏘아 올리는 회사 입장에서 부품 하나 받으려고 이 년을 기다린다? 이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.
빠르고 싸고 품질까지 완벽한 에이치브이엠은 그들에게 그야말로 구세주 같은 파트너인 셈이죠. 심지어 앞으로 나올 차세대 로켓 스타쉽은 기존 로켓보다 엔진이 네 배나 더 많다고 하니까요. 소재 수요는 앞으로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그런데요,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딱 보니까 어? 좀 이상합니다. 분명히 흑자를 내던 회사가 갑자기 적자로 돌아섰거든요. 아니, 이거 뭔가 심각한 문제가 생긴 신호 아닐까요? 투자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죠. 하지만 이 적자의 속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. 이건 사업이 안 돼서 생긴 적자가 아니라 더 크게 점프하기 위해 잠시 웅크리는 일종의 계획된 투자였던 겁니다. 보시는 것처럼 신공장 짓느라 돈 쓰고 상장하면서 생긴 일회성 비용이 나가고 또 일부러 고객사 주문을 내년으로 넘긴 것들이 합쳐진 결과였어요. 그리고 바로 이 그래프가 그 엄청난 반전을 보여줍니다. 이천이십사 년의 적자는 그냥 가볍게 잊어버릴 만큼 이천이십오 년에는 폭발적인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. 시장은 바로 이런 드라마틱한 turnaround 스토리에 열광하죠. 그럼 이 엄청난 turnaround의 근거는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바로 이 생산 능력의 폭발적인 증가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 새 공장이 본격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요. 생산 능력은 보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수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 무섭게 늘어나는 생산 능력의 대부분은 바로 이 우주항공 분야에 투입됩니다. 전체 매출에서 우주항공이 차지하는 비중이 고작 십 퍼센트대에서 순식간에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껑충 뛰어오르면서 이 회사의 핵심 성장 엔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으면 정말 장밋빛 미래만 펼쳐질 것 같죠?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동전의 양면처럼 빛과 그림자가 함께 존재합니다. 이제부터는 이 회사가 가진 잠재적인 리스크, 즉 그림자 부분도 아주 냉정하게 짚어보겠습니다. 지금 당장 가장 신경 써서 봐야 할 리스크는 바로 overhang입니다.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쉽게 말해서 시장에 갑자기 쏟아져 나올 수 있는 대규모 잠재적 매도 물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당연히 주가에는 부담이 될 수 있겠죠. 구체적으로는 과거에 발행했던 전환사채 물량, 또 임직원들이 받은 스톡옵션, 그리고 초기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보호예수가 풀리는 물량까지 다 합치면요. 전체 주식의 약 팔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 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 밖에도 스페이스X라는 특정 고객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점, 그리고 니켈이나 구리 같은 원자재 가격이 오르내리는 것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. 또 동종업계 평균과 비교하면 주가가 다소 비싸다는 평가도 있고요. 물론 전문가들은 이 회사의 독보적인 성장성을 생각하면 이 정도 가치는 충분히 받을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흩어져 있던 조각들을 다 맞춰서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볼 시간입니다. 에이치비엠이라는 기업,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? 이 한 장의 표가 모든 것을 요약해줍니다. 왼쪽을 보시면 압도적인 경쟁력과 폭발적인 성장성이라는 아주 강력한 상승 요인이 있습니다. 반면에 오른쪽을 보면 overhang 같은 단기적인 주가 부담 요인들도 분명히 존재하죠. 하지만 말이죠. 우리가 좀 더 긴 호흡으로 본다면 그 방향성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. 우주산업은 이제 막 열리는 새로운 시장이고요. 에이치비엠은 이 시장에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기술과 가격 경쟁력을 모두 갖춘 사실상 국내 유일의 상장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기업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일론 머스크의 화성 프로젝트와 함께 성장하는 대체 불가능한 우주 소재 기업. 단기적인 주가 흔들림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에이치브이엠은 결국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압도적인 숫자로 실적을 증명해낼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기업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.